오랜 옛날부터 인간의 가장 깊은 욕망과 두려움은 무당의 손끝에서 현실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들려드릴 이야기는 사랑과 집착이 빚어낸 가장 섬뜩한 비극, 바로 이연 저주입니다. 이연 저주는 사랑하는 이가 다른 사람과 맺어지는 것을 막고 오직 자신에게만 묶어두려는 지독한 염원에서 시작되는 저주를 일컫습니다. 그 이름의 이연은 한자의 뜻 그대로 이어질 인연을 끊어내거나 혹은 다른 인연을 방해한다는 중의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 저주는 단순한 복수를 넘어 누군가의 운명을 송두리째 뒤틀어버리는 무서운 힘을 가졌습니다. 무당은 이 저주를 행하기 위해 다양한 섬뜩한 의식들을 거쳤다고 전해집니다. 때는 조선 중기였습니다. 한 고을에 매화아씨라 불리는 절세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아름다움은 인근 고을에까지 자자했고 수많은 노총각과 젊은 선비들이 그녀에게 구애했습니다. 그 중에는 인색하고 심술궂기로 소문난 최부잣집 대감도 있었습니다. 그는 재물로 매화아씨의 마음을 사려 했으나 매화아씨는 그의 됨됨이를 알고 있었기에 번번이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매화아씨의 마음은 이미 가난하지만 심성이 곧은 한량 이도령에게 기울어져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몰래 사랑을 키워나갔고 곧 혼인을 약속했습니다. 이 소식은 최 부잣집 대감의 귀에 들어갔고 그는 분노에 눈이 멀었습니다. 자신의 욕망이 좌절되자 그는 삐뚤어진 집착을 품게 됩니다. 밤이 깊어지자 최 대감은 몰래 마을 외곽의 숲속에 사는 음침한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촛불조차 희미한 무당의 초라한 거처에서 최 대감은 자신의 욕망을 토해냈습니다.
무당님, 그 매화 씨를 저에게 오게 할 방도가 없겠소. 혹은 그 한량 놈에게서 영원히 떨어지게 할 방법이라도 말이오.
무당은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최 도련님의 눈을 똑바로 응시했습니다.
그대 이연 저주를 아시오? 사랑을 가장한 지독한 집착이 불러오는 파멸의 주술이지요. 감당할 수 있겠소?
최 대감은 두려움보다 탐욕이 앞섰습니다. 무엇이든 좋소. 원하는 대로 해주시겠소? 무당은 고개를 끄덕였고 기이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무당은 저주를 위해 섬뜩한 의식을 치렀습니다. 먼저 매화 아씨가 아끼던 비단 머리끈을 몰래 가져오게 했습니다. 무당은 그 머리끈에 수십 년 전 객사한 망자의 혼을 씌우는 의식을 진행했습니다. 어두컴컴한 방 안, 향 연기가 자욱한 가운데 무당은 알 수 없는 주문을 외웠고 머리끈에서는 서서히 차가운 기운이 피어올랐습니다. 그렇게 혼이 씌워진 머리끈은 다시 매화 아씨의 방에 몰래 돌려놓아졌습니다. 그리고 가장 끔찍한 의식은 귀문고의 문을 여는 것이었습니다. 무당은 깊은 밤 매화 아씨의 집 대문 앞에 작은 뒤주를 놓고 향을 피웠습니다. 그녀는 등 뒤로 돌아선 채 알 수 없는 고대의 주문을 나지막이 읊조렸습니다. 주문이 깊어질수록 주변의 공기는 점점 더 차갑고 무겁게 변했습니다. 이내 뒤주 위로 검고 거대한 그림자가 서서히 형태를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죽음의 문이었습니다. 그 순간 매화 아씨의 집안을 감도는 피마저 얼어붙을 듯한 한기는 모든 소리를 집어삼켰습니다. 한참 떠들썩하던 저택은 순식간에 죽은 듯한 침묵에 잠겼습니다. 비명을 지를 기력조차 없는 듯 모든 것이 얼어붙었습니다. 무당이 홀연히 사라진 뒤 어둠이 깊어지자 뒤주에서 분명 사람이 아닌 이름 모를 것들이 하나둘씩 스멀스멀 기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것들은 형체조차 불분명한 그림자처럼 혹은 썩어 문드러진 형상으로 집안 곳곳을 누비며 액과 살을 뿌렸습니다. 매화 아씨의 몸에 씌워진 망자의 혼은 그녀의 정신을 갉아먹기 시작했고 밤마다 알 수 없는 악몽에 시달리게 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아 매화 아씨는 원인 모를 병에 걸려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피부는 창백해지고 생기는 사라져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가족들까지 차례로 알 수 없는 병에 시달리며 쓰러져 갔습니다. 이도령은 매화 아씨를 위해 온갖 약을 구하고 의원을 찾았지만 아무도 그녀의 병을 고치지 못했습니다. 매화 아씨와 그녀의 집안은 서서히 죽음의 그림자에 잠겨갔습니다. 이윽고 매화 아씨는 이도령의 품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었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알 수 없는 한이 서려 있었습니다. 이도령은 사랑하는 이를 잃은 슬픔에 피를 토하며 절규했습니다. 최대감은 자신의 소원대로 매화 씨와 이몽룡의 인연을 끊어냈지만 그 대가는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하지만 이 저주에는 섬뜩한 대가가 따랐습니다. 귀문을 열었던 무당은 반드시 닫는 의식까지 마쳐야 했습니다. 그녀는 저주의 대가로 얻은 재물에 눈이 멀어 닫는 의식을 소홀히 했습니다. 그러자 귀문을 통해 나온 원혼들이 무당 자신에게로 몰려들어 그녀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기 시작했습니다. 무당은 잠 못 이루는 밤마다 환청과 환영에 시달리다 결국 미쳐버려 굶어 죽었다고 전해집니다.
최대감 또한 무사하지 못했습니다. 매화 아씨를 저주한 대가로 그의 집안에는 불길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했습니다. 사업은 연이어 실패하고 재물은 물처럼 빠져나갔습니다. 집안에는 불화가 끊이지 않았고 최대감은 자신도 매일 밤 매화 아씨의 원혼에 시달리며 악몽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결국 그는 모든 것을 잃고 쓸쓸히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이연 저주는 사랑을 가장한 집착이 얼마나 잔혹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인간의 가장 어두운 면을 건드렸을 때 어떤 비극이 시작되는지를 보여주는 한국 무속 신앙의 어둡고도 섬뜩한 단면입니다. 이 이야기는 오랜 세월이 흘렀어도 인간의 탐욕과 집착이 불러온 파멸의 교훈으로 남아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진 이 저주의 그림자는 과연 어디까지 드리워져 있을까요?